관계대명사 what은 the things which 혹은 that을 의미하며 뭐뭐 한 것이라는 명사절을 이끕니다. The things라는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기에 앞에 선행사가 따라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이끌고 있는 명사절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죠. 자, 문장 살펴볼게요. 샤박사 영어입니다. What Amy wrote was her phone number. 그러니까 에이미가 기록한 것은 그녀의 전화번호였습니다. 여기서 what절은 주어로 쓰였죠. Don't forget what you have to do. 당신이 해야만 할 것을 don't forget, 잊지 마세요. 여기서 what절은 목적어로 쓰였네요. 세 번째 문장 볼게요. This is what I wanted to have. 이것은 내가 갖기를 원했던 것이다. 아, 보어로 쓰였군요. What I wanted to have가 this를 보충 설명해주고 있죠. 따라서 보어로 쓰였습니다. 물론 명사절이죠. What절이. 다시 볼게요. What Amy wrote was her phone number. Don't forget what you have to do. This is what I wanted to have. 그렇습니다. What은 the things which, that을 의미하죠. 따라서 뭐뭐한 것이라는 명사절을 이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샤박사 영어였고요. 좋아요, 구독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